아마 이제 재판을 진행해 보신 분은 아실 거고, 뭐 진행 안 해 보신 분들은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.
네.
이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이 소를 신청한 사람을 원고라고 하는데, 원고가 재판 비용의 일부를 부담해야 합니다.
네. 네.
그 법원에 이제 일정한 수수료를 내게 되는데, 이것을 인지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
예. 근데 인지대가 고액으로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보통 아는 인지대는 제가 아는 한은 몇천 원짜리도 있고 몇만 원짜리도 있는 걸로 아는데 재판 인지대는 가격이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 봐요.
예. 예, 물론 그 인지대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법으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특이한 것은 우리나라 현행법상 이 소송 목적의 가액, 그러니까 이제 소가라고 하는데요. 이 소가와 인지대가 연동돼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소가 연동제라는 게 하나 있고요.
아. 예.
그다음에 이제 1심, 2심, 3심 이렇게 3심 재판을 받게 되는데, 상급심으로 올라갈수록 인지대가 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심급 상향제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요.
그렇군요. 네.
이 소가 연동제에 따라서 소송 청구 금액, 그러니까 내가 1,000만 원을 달라 이러는 게 이제 청구 금액인데요.
네.
그 1,000만 원까지는 0.5%, 그다음에 1,000만 원에서 1억 원 미만의 경우에는 0.45%에 5천 원을 더한 금액, 1억부터 1억 10억 미만의 경우에는 0.4%에 5만 5천 원을 더한 금액, 10억이 넘어가면 0.35%에 55만 5천 원을 더한 금액, 이렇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.
네. 예. 예. 그렇군요. 법조계죠? <laughs> 반응은 어떨까요?
예. 예, 이게 변호사 업계하고 법원 측의 입장이 좀 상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먼저 2015년도에 변호사 877명을 상대로 인지대에 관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.
네.
그 조사 결과를 좀 살펴보면 그 현행 인지대 계산 방식이 적절하지 않다, 이런 반응이 응답자 중에 618명 전체의 한 70% 정도를 차지했고요.
비율이 높네요.
예, 적절하지 않다는 답은 216명으로 25%에 그친 걸 보면 우선 이 변호사 업계에서는 인지대를 좀 낮춰야 되지 않느냐, 이런 쪽으로 의견이 많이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예. 아, 뭐 그렇게 많은 의견을 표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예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, 뭐 현행법대로 인지대를 책정하게 되면 과도한 인지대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국민들의 재판받을 권리가 침해가 된다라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요.
예. 맞아요. 네.
또 뭐 변호사 업계가 그 찬성하는 이유는 뭐 현실적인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어떤 관련인가요?
아무래도 인지대가 이제 낮아지게 되면 이 국민들이 부담해야 될 소송 비용이 적어지게 되고요.
예. 예.
그러면은 소송을 좀 쉽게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변호사 <laughs> 업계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예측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일이 많아지나요? 아, 그렇죠. 뭐 그런 부분도 또 따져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예.
또 한쪽 법원의 입장을 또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.
예, 법원은 뭐 현행 방식의 인지대 책정이 꼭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
지금처럼 높게 책정해야 된다.
예, 그렇습니다.
예.
뭐 그 이유를 좀 살펴보게 되면 이 소송수가 이제 증가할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니까 현행 방식대로 유지를 하지 않고 만약에 인지대가 낮아진다 그러면은 많은 국민들이 뭐 쓸데없는 소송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걱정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근데 그렇게 되면 뭐 아까 얘기를 계속 했듯이 국민이 재판을 받을 권리를 좀 침해받는 거 아닌가요?
예, 뭐 이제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뭐 현실적인 문제가 좀 있습니다.
예.
이게 작은 일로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법관의 업무가 지나치게 좀 과중하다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.
예.
이건 뭐 현실적인 문제인데요. 2016년 통계를 한번 보면 법관 1인당 처리 건수가 대법원의 경우에는 뭐 3,317건이라고 해서 예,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겠죠.
1인당이요? 와. <laughs> 1년에 그 정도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예, 예.
예.
그다음에 고등법원의 경우에는 126건, 지방법원은 664건. 이게 정말 많은 법관이 1인으로서 처리할 수 있는 정도보다는 좀 많이 처리하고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관을 좀 충원해야 된다는 요구도 있고, 이 문제는 사실 국가 예산과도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단순하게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네.